자, 이제 마지막으로 딱 국물 한번 이렇게 딱 들이마셔주고 먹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국물 한번 갑니다. 이 한 그릇의 짬뽕이 당신의 덩크보다 가치 있기를. 그래요. 아, 그래요. 다들 자리하세요. 자리하세요. 예? 오늘 거의 축제입니다. 오늘 제가 봤을 때 오늘 방송 축제예요. 아, 축제입니다. 축제. 오늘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없어요. 왜냐? 아, 오늘 딱 마음의 준비까지 이렇게 딱 하고 왔지, 이렇게. 아, <laughs> 준비 야무지게 돼 있어. 오늘 야스티도 장착했습니다. 그러면은, 자, 오늘의 방송 스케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아, 그렇게 이제 할 거고, 이제 마지막으로, 이제, 그 있어요. 내가 누군지는 말 안 할게요. 근데 자기보다 구독자 수가 낮은, 응? 막 한정판 패션 유튜버도 아닌데, 카시나 덩크 받았는데, 그리고 이제 막 쌈디랑, 막 감스트 이런 애들도 막 카시나 덩크 공개하고 이러는데, 누구야? 구독자 10만 넘는데, 카시나 덩크 못 받은 찐따가 누구야?
<laughs> 내가 궁금해? 메가패스 세상으로 나와라.
하여튼간에, 여러분 누군지 아시죠? 이제 그분한테 제가 딱 오피셜로 허락 맡았습니다. 제가, 아, 못 참겠습니다, 형님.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는 너무 슬프다, 이런 얘기 하셔갖고, 안 되겠습니다, 형님. 이 아우가! 형님, 걱정하는 마음에, 안 되겠습니다. 헌정 영상이라도 올려드려야 이 아우가 마음이 좀 풀리겠습니다. 라고 해가지고 하니까는 흔쾌히 허락해주셨습니다. 준비를 한 게 있어요. 아, 와디형 진심 못 받았냐? 네, 지금까지도 못 받은 찐따 누구야? 구독자 10만 넘고, 한정판만 전문으로 다루는데도, 카시나 덩크 못 받은 찐따 누구야? 바로
내가 궁금해?
와디 형님입니다. 뉴발란스에서 뭐 그레이 협찬 받으면 뭐해? 카시나 덩크 없는 찐따인데. <laughs> 그래요. 아, 이제 짬뽕 먹방도 다 했겠다. 자, 들어가자. 네, 일단 와디 형님 헌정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번 저희 마음을 한번 정화를 하고 갑시다.
이 영상 하나가 와디 형님의 짬뽕 덩크보다 더 가치 있기를. 와디 형님, 제 맘 아시죠? 그래요! 자, 일단 제가 지금 이 와디 형님 헌정 영상을 왜 찍느냐. 여러분 일단 와디 형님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. 왜냐? 이 한정판 스니커즈, 패션 요런 걸 다루시는 분 중에 명실상부한 뭐 남친룩어, 캐트릿, 남친카지, 김치카지 일단 족같은 거 하는 애들 말고 막 힘니머 리즈라라는 새끼들 그런 애들 빼고 그냥 딱 진짜 한정판 패션이라는 이 딱 카테고리, 전문적인 카테고리에 있어서는 명실상부한 자타공인 원탑 유튜버 바로 와디의 신발장 요 형님인데, 제가 우연히 이제 그 지브라 사건 요런 걸 다루다가 그래요, 그런 진짜 이 바닥에 누구보다 필요한 그런 목소리를 또 내야 할 때 그런 목소리조차 내주시는 분, 정말 존경받아 마땅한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구독자 수도 거의 15만 명에 달하시는 분이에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형님이랑 이제 안 그래도 어제 그 이제 구독자 11만 명의 우리 선릉역 짬뽕 사건의 주인공 박에스더님도 카시나 덩크를 받으신 거야. 같은 패션이라는 카테고리, 뭐 그런 남친룩 여친룩 이런 것도 찍는데 그분보다 심지어 와디 형님의 구독자도 더 높아. 당연히 받으셨겠지. 나는 우리 와디 형님은 진짜 나 받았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형님, 형님 거 사진 한 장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? 저도 실물이 너무 궁금하네요. 라고 당연히 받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여쭤봤죠. 카톡 딱 넣어봤죠. 아니 근데 사진이 안 오고 전화가 오는 거야. 전화가 와가지고 아직 못 받았다. 받을 것 같긴 한데 못 받았다. 이 명실상부한 패션 한정판 스니커즈 원탑 유튜버인 와디의 신발장이 이 11만 짬뽕녀도 받고 감스트도 받고 애쉬아일랜드도 받고 쌈디도 받고, 그런데 와디의 신발장이 못 받았다. 난 설마 이 형님이 지금 나한테 거짓말을 했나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. 근데 정말로 못 받으셨다. 지금 컨택 중이다 라고 하는 거 보고, 그래요 여러분, 저요, 저 10년 오파드, 저는 얼마든지 무시당하고 협찬 같은 거 못 받아도 돼요. 근데 내가 아니고 내가 존경하고 이 씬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줄 줄 알고 누구보다 이 씬의 발전을 위해서 힘쓰신 우리 와디 형님, 우리 영태형! 어떻게 우리 영태형한테 안 줄 수가 있어요? 네! 나이키 코리아! 카시나! 듣고 있습니까? 저 무시하고 저 욕하는 건 참을 수 있어요. 근데 우리 영태형한테 그래야만 했냐? 이제 딱 이 아우된 이제 딱 도리로서, 아, 형님, 비록 짬뽕 덩크는 못 받으셨지만 대신 이 아우가 형님을 위해 헌정 영상 하나 남겨드리고 싶습니다. 어떻게 이거면 좀 마음이 괜찮아지실까요? 라고 했죠. 그러니까 또 흔쾌히 허락을 해주시면서 전에 제가 이제 와디 형님에 대한 영상들 이렇게 찍었던 것들이 있어요. 그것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, 아, 하나만 빼고는 다 올려도 된다라고 하셨고, 그리고 거기에다 더해서 그 하나 대신에 내가 더 좋은 소스를 주겠다라고 하시면서 친히 유쾌하게, 아, 그 형님 딱 언어 있잖아요. 세련되게 그렇게 링크까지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갖고 그 헌정 영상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면서 우리 감상평 함께 나누도록 해요. 자, 그러면 그 헌정 영상, 자, 들어가자! <laughs> 메가패스 아이디 와디즈. 이야, 힙합이야. 야, 진짜 다재다능한, 아, 정말 팔방미인입니다. 예? 와, 이렇게 음악에까지 또 조예가 있으셨던 이런, 그러니까 전반적인 패션 예술, 이런 예술인을 몰라줄 수가 있냐고! 그러니까 이 아우가, 이 동상 마음이 천갈래 만갈래로 찢어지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슬픔은 또 여기에서 갈무리하고, 또 우리는 프로니까 다음 헌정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끝이 아니에요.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이거는 있는 줄도 모르셨을 거예요. <laughs> 이게 노래도 음정이 안 맞는 것 같은데. 이거 화음 뭔데? 이거 거의 그 2PM 준수 눈의 꽃급인데? 아! 시작입니다. 나 아니다. 내 사람과 너의 모습과 없잖아. 아! 가사도 틀렸어. 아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! 가사도 틀렸어요. 가사도 틀렸어. 봐봐요. <laughs> 봐봐요. 봐봐요. 추억으로 간직할 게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 형님 어떻게 부르나 봐봐요.
아, 추억으로 생각할게. 많이 긴장하셨나봐요. 이때는 나이도 어리시고 이러니까는 이런데 나가면은 긴장할 수 있죠. 그래요. 여튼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껴줘야지, 노래 감상할 때. 난 높은 내 어깨 위로. 아, 빵댕이 멈출 수가 없고. 이게 클럽이지? 클럽 외감! 야스외감! 여러분, 그거 아닙니까? 내가 무언가를 해서 오르가즘을 느낀다. 그게 야스지! 별게 야스가 아니에요. 네? 내가 노래를 들어서, 이 와디 형님의 랩을 들어서 이걸 듣고 오르가즘을 느꼈다. 이게 야스입니다. 별게 야스가 아니에요. 이게 야스지. 아, 이렇게 이제 댓글들 한번 반응을 보도록 할게요. 남자 지조냐? 크크. 아까는 뭐 김진표 얘기 나오고 지조 얘기 나오고. 랩하시는 분 이름 좀 알려주세요. 아시는 분. MC 덕봉이요. <laughs> MC 덕봉. 이거는 제가 친히 링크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요렇게 제가 댓글 달아드렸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요 영상의 댓글, 아, 이건 댓글이 아니고 딱 설명을 보세요. 모델 라인업은 에릭, 그리고 와디, 정우성 순서로 나간다. 에릭, 정우성, 그 사이 와디. 야, 에릭 다음에 와디가 나와버려? 그 다음 정우성? 야, 이거 우리가 와디 형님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. 심지어 마럴 라인업입니다. 그러니까 에릭이랑 딱 이거예요. 여러분, 이게 어떤 의미냐? 에릭, 정우성, 와디. 와디의 왼팔 정우성, 오른팔 에릭. 이겁니다, 여러분. 이 정도였어요, 우리 와디 형님이. 예? 아시겠냐고? 아, 이제 댓글 딱 두 개 달려있거든요? 댓글 외롭게 딱 두 개 달려있습니다. 헐, 와디님? 지금은 살이 많이 찐 거구나.
<laughs> 여기에도 제가 댓글 하나 남겨드렸습니다. 에릭 나와! 정성 나와! 난 와디로 간다. <laughs> 그리고 갑자기 또 이거 들으니까는, 이거 딱 보니까는 갑자기 또 마음이 슬퍼지네요. 야, 나이키 코리아 카시나, 너 와디 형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? 에릭 다음에 정성 전에 모델 라인업으로 메가패스 광고까지 하셨던 분이라고. 그런데 짬뽕녀한테는 덩크도 주면서 우리 형님한테 어떻게 그래? 너! 말을 해보라고, 이 우라증년아! 아, 그래요. 진짜 좀 부럽네. 이 형님은 이것저것 어렸을 때 해보고 싶은 거를 약간 다 해보신 것 같아서 좀 부럽네요. 저도 음악 같은 것도 노래 같은 것도 배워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일하고 뭐 돈 벌고 하느라 그런 취미에 눈 돌릴 틈이 없었어요. 하네. 그래서 좀 와디 형님이 부럽기도 하고 뭐 그렇다는 거. 본업은 스니커와 전혀 연관성 없는 일 아닌가. 그거 하면서 유튜브하고 스니커 행사 다른 것도 참여하시고 열심히 사시는, 거기에 딱 플러스 결혼해가지고 막 애들도 있는데 육아까지 하면서, 그리고 막 저한테 이제 물어보신 게 그거거든요. 그 이제 통화하면서 딴 것도 물어봤는데 막 이제 가방 같은 거 막 물어보시더라고. 그래갖고 그 가방을 물어본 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이제 와이프 이제 형수님 뭐 해드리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런 거 보면 가정에도 이제 또 소홀하지 않으시고, 그런 거 보면은 진짜로 약간 막 엄청난 재력가는 아니지만 완성형의 인간이 아닌가. 진짜 제가 그리는 약간 그런 인생상이라고 그래야 되나? 이미 저는 그 20대를 지나쳐 버렸지만 좀 확실히 부럽긴 해요. 그런 안정적인 삶? 그러면서도 본인이 해보고 싶은 거는 다 해봤고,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, 그리고 그것도 잘 되고 있다는 거. 그러니까 여러모로 진짜 좀 멋있어요. 그건 인정해야 돼요.